One day.
자, 여기서 부르는 게 또 가장 중요한 노래인데 뭐냐면 지금 장발장은 또 쫓겨요. 그래서 도망치려고 하는 마음이 있고, 그 다음 마리우스는 혁명하는 마음이 있고, 코제트는 새로운 여자 남자 만나서 그런 마음이 있고, 에포닌은 자기 복잡한 마음이 있고, 이런 것들이 지금 다 여기 또 자벨은 어떻게 해야 되죠? 야, 또 쫓아야 되는 마음이 있고, 그게 이제 동시다발적으로 다 같이 노래를 불러요. 그래서 이 음악에서 여기 하이라이트 지점으로 보시면 돼요. 모든 갈등과 여러 가지 각자의 스토리나 이런 것들이 다 겹쳐요. 근데 각자의 얘기는 다른 멜로디겠죠. 그렇게 지금 여기서 하이라이트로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underscore가 그냥 스코어 음악, underscore 음악 이렇게, 이렇게 나눠요. 이게 근데 쉽게 말해서 underscore 음악이 가장 자연스럽게 우리가 음악을 전달하고, 그러면 그 주인공들이 등 이렇게 행위, 그러니까 이렇게 동선 안에서 음악이 나오는 잖아요. 그게 그래도 그 스토리와 관련 있는 음악이 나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주인공들이 길거리를 가는데 어떤 음악이 나온다. 근데 그 음악까지도 다 사실 그 장면에 맞게 계산해서 나오는 거죠. 아니면 뭐 차에서 라디오 틀었는데 음악 나온다. 근데 그때 그 분위기에 맞는 음악이 나오게 하는 거죠. 계산해서. 하지만 사실은 자연스럽게 음악이 나오잖아요. 우리는 어차피 음악을 다 듣지만 등장인물들이야 못 듣는 건 사실 좀 인위적이죠. 근데 underscore 음악은 아주 자연스럽게 등장인물들이 음악을 들으면서 우리도, 그러니까 가장 자연스럽게 음악을 전달하는 방법입니다. 근데 요거는 이제 평상시 우리가 음악을 들을 때는, 영화 음악을 들을 때는 구분 안 하죠. 사실 드라마나 영화 보시면. 그리고 드라마 음악은 웬만하면 다 뭐죠? 요렇게 돼요. 드라마, 뭐 오늘도 아침 드라마 보신 분 있겠지만 거의 뭐죠? 이렇게 되죠. underscore가 없어요. underscore 음악이 없죠. 그러니까 요런 구분이 있습니다. 자, 방금 장 받는 장면은 이제 실제 장면 오리지널 사운드 트랙 그대로인데 이제 겨울의 한 장면이고, 보통 영화에서는 제가 지금 말씀 안 드린 게 음향과 음악 두 개로 나눠요. 음향. 음향이라는 건 어떤 거기에 필요한 소리들이 있죠. 행위라든가 어떤, 그래서 총 쏘면 총소리가 있어야 되겠죠. 이런 것들, 음악 외에 부수적인 것들. 그러니까 어떤 동작에서 행위에서 발생되는 그 영상에서 나야 되는 기본적인 소리를 음향으로 들어가고, 나머지들은 이제 이런 어떤 악기로서 연주되는 요것들이 음악으로 해서 음악과 음향으로 나뉘거든요. 그러니까 아까 저번에도 말씀드렸지, 뭐 전쟁, 대포 쏜다 그러면 대포 소리 나야 되잖아요. 근데 때에 따라서 우리가 처음에도 봤지만 그런 음향적인 효과를 다 배제해버리고 음악을 써버리면 어떻게 되죠? 영상에 더 집중하게 돼요.
음악과 음향이 같이 나와버리면 어떻게 되죠? 음향도 사실은 소리거든요. 그죠? 근데 차이가 뭐냐면은 음악에는 정서를 표현하고 있지만 음향에는 정서가 없고 그 장면이 요구하고 있는 그냥 소리예요. 이해가 되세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근데 사실은 드라마나 영상에서는 음향도 되게 중요합니다. 근데 실제 왜 중요하냐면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 드라마나 이런 거 야외 촬영을 하면 실제 드라마에서 들리는 만큼 소리가 안 나요. 예를 들어서 기, 뭐 차가 지나간다, 차가 막 지나갈 때 뭐 주인공들이 대사 치거든요. 그럼 실제 여러분들이 쓰는 이런 마이크로 하면은 방송국에서 이런 거예요. 드라마에서는 주인공 둘이가 대화하면 잘 들려야 되잖아요. 근데 야외에서 나가서 딱 하면 진짜 차 지나가고 뭐 이렇게 딱 하면 실제 드라마에서처럼 대사가 잘 안 들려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여러분 하시다 보면 이렇게
기다란 봉으로 내가 이렇게 마이크를 잡고 있는 이런 걸 이렇게 써요. 이게 지향성 마이크인데 가리키는 방향의 소리를 나와요. 이거는 모든 방향의 소리를 다 자, 이렇게 하거나 이렇게 해도 되죠.
따거든요.
방송국에 쓰는 건 가리키는 지향성 마이크에서 가리키는 방향의 소리를 많이 따요. 그래서 위에 보서 보면 뭐 이렇게 이렇게 들고 이렇게 하잖아요. 마이크 이만해요. 위에 뭐 틀 같은 거 다 달려있고. 그럼 가리키는 방향의 소리를
따거든요. 근데 그래도 그 소리가 약해요. 그럼 어떻게 되죠? 그 소리만 더 키우고 나머지 작업은 소리를 줄이는 작업을 해요. 음향에서, 방송국에서. 그래서 여러분들 드라마 보시면 옆에서 폭포 소리가 나는데도 주인공 목소리가 딱딱딱 대사 치는 게 잘 들려요. 어떻게? 폭포 소리는 줄이고 이 대사는 키우는 거죠. 실제 야외에서 이런 마이크로 하면 있잖아요. 폭포 소리, 내 대화 소리 다 섞여서 잘 안 느껴요. 드라마에서처럼. 근데 대사가 잘 들려야 되잖아요. 드라마 같은 경우는. 그런 식으로 쓰기 때문에 영화나 드라마 같은 데서 음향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근데 같이 나오기도 하지만 때로는 음악이 중요하게 쓸 때는 과감하게 음향을 버리죠. 그래서 우리가 그때 플래툰 하면서 끝까지 막 살아남은 사람 있죠. 끝에 마지막에 억지로 죽은 사람 있잖아요. 그때 음향을 다 빼버렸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죠? 음악에 더 집중하게 되고 장면에 더 집중하게 되죠.